안녕하세요. 동의대학교 조기취업형 계약학과 사업단장 김삼열입니다. 동의대학교는 실용지성, 협력인성, 창의실천 역량을 기반으로 하여 더불어 숲을 이루는 콜라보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여 창의적이면서도 동남권 산업협력의 선도적인 역할을 담당할 미래형 인재를 양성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시대적 변화에 순응하여 미래의 대한민국과 세계를 이끌어 나갈 인재 양성의 선도적인 동의대학교에서는 동남권 대학으로는 처음으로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 사업단을 설립하여 미래를 선도할 기업들과의 실질적인 협력을 통한 인재 양성과 지역산업 발전의 기틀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동의대학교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스마트 호스피탈리티학과, 미래형 자동차학과, 소프트웨어 융합학과 이렇게 세 개 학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호스피탈리티 학과는 관광산업의 기반이 되는 hospitality 산업, 즉 환대산업의 스마트 개념을 도입하여 미래의 호텔, 외식, 식품 산업을 주도하게 될 것입니다. 부산, 울산, 경남으로 이루어진 동남권에서는 산과 바다로 이루어진 뛰어난 자연적 아름다움과 풍부한 쇼핑 및 레저 시설을 비롯하여 수려한 고층 빌딩으로 구성되는 인공환경의 탁월함을 바탕으로 관광 컨벤션 산업이 발달되어 왔습니다. 스마트 호스피탈리티 학과는 이러한 동남권의 장점들을 바탕으로 스마트 시설을 도입하여 일찍부터 발달된 환대 산업의 변화를 이끌어 나갈 인재들을 양성해 나갈 것입니다. 부산의 특화 산업들 중 하나인 관광 컨벤션 환대 산업에 스마트 개념을 도입한 스마트 호스피탈리티 학과는 스마트 능력을 갖춘 호텔리어와 외식 및 식품 가공 산업을 선도할 일꾼을 키워나가게 될 것입니다. 기계, 자동차, 신소재 공학이 주축이 되는 미래형 자동차 학과에서 배출되는 엔지니어들은 미래의 각광을 받을 전기 자동차를 중심으로 한 미래형 자동차의 핵심 부품 산업을 중심으로 미래 세대를 열어갈 자동차 분야를 주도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짧은 기간 내에 화석 연료를 기반으로 하는 내연기관 자동차의 모습이 사라지고 수소와 전기 등의 미래의 연료 방식이 대체하게 됨으로 인하여 각종 부품들로부터 시작하여 자동차의 내외 디자인의 변화가 예상되며, 이러한 변화에 적극적인 반영이 가능할 융합적이며 미래지향적인 인재 양성을 통하여 미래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가게 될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빠질 수 없는 전산 컴퓨터 분야를 기반으로 한 소프트웨어 융합학과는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산업의 응용을 통하여 대한민국을 떠나 전 세계를 이끌어 나갈 인재를 양성하는 핵심이 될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융합학과에서는 기업체가 요구하는 인성과 아이씨티 개발 능력과 소명을 갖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소프트웨어 융합 인재를 양성하게 됩니다. 동의대학교 조기취업형 계약학과의 입학 전형은 미래형 자동차학과에서 사십 명, 스마트 호스피탈리티학과와 소프트웨어 융합학과에서 각 삼십 명씩 총 백 명을 수시 전형으로 모집하게 됩니다. 전형 요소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학생부 성적이 칠십 퍼센트, 면접이 삼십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으며 수능 성적은 반영되지 않습니다. 정시 모집은 예정되어 있지 않지만 수시 모집에서 채워지지 않은 기업에 대해서 정시 모집에 추가 전형이 마련되어 있으니 정시 모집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동의대학교 조기취업형 계약학과의 세 개 학과는 올해 첫 모집을 하게 됩니다. 교수님들과 기업 담당자들의 관심과 격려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행운을 가지게 될 수험생들을 기대해 봅니다. 어느 때보다도 취업이 힘든 시기에 한 발 앞서 나갈 미래지향적인 현명한 인재들에게 동의대학교에서 같이 참여하는 기업들과 힘을 합쳐서 밝은 내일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